게 시험 문제지요. 시험 문제입니다. 시험 문제 거의 유사합니다. 시험장에 가시면은 그대로 시험지가 주어지는데요. 이러한 조건에서 주어진 시험을 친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거푸집, 거푸집 이천십팔 년도부터 시험 보시는 분들은 행운을 듬뿍 머금은 거나 똑같습니다. 여러분, 행운을 거머쥔 거랑 똑같습니다. 여러, 여러 개의 유형이 아니라 단일 문제, 단일 문제로 통합되었습니다. 이천십팔 년도에는 원형 거푸집, 원형 거푸집이 출제된다, 이렇게 산업인력관리공단 큐넷에 공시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경축할 일이고요. 여기에서 보면은 이 원형 거푸집, 원형 거푸집의 모양을 보면은 반달 모양처럼 이렇게 생겼지요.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에서 보면은 안쪽에서 보면은 이렇게 생겼고요. 안쪽에서 보면은 이렇게 생겼고요. 그리고 세로재, 세로재의 모양이 이렇게 쭉 빈틈없이 조밀하게 이렇게 제작을 해 주셔야지 되고요. 그리고 바깥에서 보면은 이러한 모양이 되겠습니다. 자, 띠장의 모양을 봤는데요. 띠장의 모, 모양, 띠장의 모양이 어떻게 됐습니까? 일 번 여기 밑에 하부에 들어있는 띠장이 이렇게 생겼죠. 여기에서 보면은 띠장 일 층에 보면은 이렇게 띠장이 몇, 몇 개입니까? 네 개죠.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여기에서 띠장 보강재가 이렇게 이러한 모양으로 제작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층은 어떻게 해요? 이러한 식으로 이, 이 층의 띠장, 이 층의 띠장도 네 개가 되겠죠. 이 층의 띠장도 네 개가 되겠고요. 삼 층의 띠장도 네 개가 되는데 어떻습니까? 일, 이, 삼 층 다 똑같은 모양입니다. 똑같은 모양으로 제작을 해 주십사. 이렇게 시험 문제가 출제가 됐습니다. 자, 그리고요, 여기에서 보면은 여기에서 여러분들의 시인성, 시인성을 확보를 하기 위해서 쓰리디 모델링으로 이렇게 보여지고 있는데요. 시험 볼 때는 색채, 색채감을 넣을 필요는 없습니다. 목재로 만들어 주시면 되는 거고요. 여기에서 안쪽에서 봤을 때 이런 모양이다. 이렇게 밑에 이렇게 돼 있으면은 밑에는 현치도를 작도한 거고요. 작도를 해서 이 모양으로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작도된 현치도에 먹금칠, 먹금칠을 그대로 해서 이러한 모양으로 잘라 주셔야지 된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여러분 아셨죠? 여기에서 현치도, 현치도를 작도를 하는 것을 갖다가 이렇게 아하, 현치도대로 제작을 하는 거구나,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시험 문제를 보면은, 시험 문제를 보면은 거푸집 기능사 원기둥 소요시간 여섯 시간이죠.
요구사항을 한번 보겠습니다. 주어진 도면과 지급 재료로 다음 조건에 맞게 기둥 거푸집 현치도를, 현치도를 작성 후 제작을 하시오. 이렇게 돼 있지요. 조건은 뭡니까? 조건 일 번, 일 번, 일 번의 조건은 열여섯 개의 수직재, 열여섯 개의 수직재를 두께, 폭, 높이 등이 모두 일정하게 동일하게 만들어야지 된다는 얘기고요. 이 번은 뭡니까? 수직재 널, 수직재 널 상호간의 맞춤은 현치도에 나타난 경사도에 따라 맞댄 맞춤으로 합니다. 마주보고 이렇게 빈틈없이 조밀하게 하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내측의 평활도를 위해 내부 부재, 내부 부재 다 대패질을 하라는 얘기고요. 자, 어떤 얘기인가요? 이 부, 이 부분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나이테 있는 부분은 그대로 마구리면을 제외하고 다 대패질을 하라는 얘기죠. 못 바뀌는 도면에 표기된 개수와 상관없이, 자, 도면에 표기되는 못은 몇 개입니까? 네 개, 네 개 이렇게 박어라 이렇게 돼 있지요. 그래서 여기에서 단단하게 박으라는 얘기고요. 기타 명시된 조건 외의 사항은 도면에 표시된 내용에 준한다. 작업 중 발생되는 폐자재는 쓰레기 봉투에 정리를 한다. 이렇게 돼 있죠. 수험자 유의사항을 보겠습니다. 유의사항을 고려하여 요구사항을 완성하시오. 이렇게 돼 있죠. 실격 조건, 실격 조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실격 조건, 타인의 공구를 빌려 사용한 경우, 그리고 시험장 시설 중 자동대패, 수압대패, 목공용 기계를 사용하여 작업했을 경우 시험장 기계는 절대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자기가 가져가서 포터블 가져가는 포터블 장치가 있습니다. 해가지고 그것을 가져가서 시험장에 가져가서 그대로 개인용으로 쓰라는 얘기죠. 자, 미완성인 경우 당연히 뭐 그렇고요. 그리고 오작인 경우, 오작인 경우 치수 오차가 플러스 마이너스 십 밀리미터, 십 밀리미터입니다, 여러분. 자, 시험장 시설 중 또 나오고 있어요. 일체 사용하지 말아라. 그리고 고정재는, 고정재는 가로 세로 삼십 센티미터 길이 칠, 칠십, 가로 세로 삼십 밀리미터 길이 칠십 밀리미터로 칠백 밀리미터죠. 칠백 밀리미터 해서 칠십 센티미터죠. 채점 대상 항목과는 무관하며 완성된 과제의 고정을 위하여 응시자에게 추가로 제공되는 재료다. 이렇게 돼 있죠. 완성품에 고정재를 붙여라 말아라, 꼭 붙여서 제출을 하라는 얘기입니다. 자, 현치도를 보면은 치수가 이렇게 나타나고 있고요. 이대로 출제된다 이 얘기입니다. 여러분, 공개 시험 문제, 이게 시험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게 시험 문제가 되겠고요. 정면도에서 보면은 각각 각각 위치, 추시, 치수가 이렇게 나와 있지요. 이렇게 나와 있고요. 높이는 오십육 센티미터로 하라. 각재 두께는 삼 센티미터로 한다. 이렇게 나와 있지요. 이 위치 각각의, 각각의 띠장의 위치를 어떻게 합니까? 여기에서는 밑에 이 방향으로 하고, 여기에서는 밑에, 밑에 띠장 보강재를 밑으로 대고, 여기에서는 위로 대고, 실습 시간에 이것을 갖다가 다 제작을 해볼 거예요. 제작 방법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제작 방법이 중요하고 조립 방법이 중요하고, 내면, 내면도는 어떻게 제작을 하라? 내면도는 이렇게 제작을 하라 나와 있고요. 산업인력관리공단에서 제시하고 있는 지급재료 목록, 여기에서는 뭐를 보여야지 됩니까? 여기에서는 규격 자체가, 자, 여기에서 보면은 여러분 지급자재 목록 중에 다 이렇게 보면은 고정재, 고정재는 이거는 가공을 하는 게 아닙니다. 그대로 해서 부착을 해 주시는 거고요. 못도 지급이 되고 엠디에프 판넬이 지급이 됩니다. 여러분 쓰레기 봉투 지급이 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천십팔 년도에는 단일 문제입니다. 단일 문제. 이천십팔 년도 이전에는, 이전에는 네 개의 문제가 이렇게 섞여가면서 냈는데 이천십팔 년도에는 문제가 단일 문제 한 문제로 되어 있기 때문에 거푸집 기능사 꼭 취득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실습 시간에 뵙겠습니다.